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영상에서는 또 굉장히 충격적인 혼령사 빌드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음, 제압을 무한으로 사용하는 어, 깃털 빌드인데요. 다들 지금 요 폭풍 깃털 사용해서 사냥을 하고 계시잖아요. 근데 요 빌드를 졸업하고 넘어갈 만큼 굉장히 고점이 높고 빠른, 빠르고 좋은 빌드입니다. 일단은 어, 세팅 같은 경우에는 요런 식으로 세팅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오늘 아까 전에 한 네 시간, 다섯 시간 전에 진행했던 시월 십일자 라이브에서는 이 명품화가 안 되어 있거나 네 단계까지만 되어 있는 아이템으로 진행을 했어요. 그렇게 진행을 한 상태고, 일단 이 빌드를 제가 이거보다도 못한 세팅으로 지금 구십, 구십 단을 되게 편안하게 깼거든요. 그래서 뭐 팔십오 단 정도로 뭐 쇼케이스 시연 영상을 하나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영상 가이드를 한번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인 부분은 그냥 이런 식으로 쓰셔가지고 딜을 하는 빌드입니다.
시간이 더 필요해. 준비가 안 됐어.
자, 이렇게
시간이 더 필요해.
음, 데미지 뜨는 거 보이시죠?
시간이 더 필요해.
음, 이런 느낌이고요. 뭐 말 딱히 안 할 테니까 다들 한번 쭉 보시면서 감상해보세요.
시간이 더 필요해. 준비가 안 됐어. 시간이 더 필요해. 시간이 더 필요해.
지금 뭐 이삼십만 정도 딜 뜨는 거 보이시죠?
준비가 안 됐어.
다 제압딜입니다, 여러분.
준비가 안 됐어.
아, 이거 몹이 쉽지 않네.
시간이 더 필요해.
준비가 안 됐어.
요런 느낌이고요.
시간이 더 필요해.
일단은 지금 제가 그 와류를 자동으로 사용되게 해놨는데 직접 와류를 사용하는 빌드가 또 있어요. 근데 그 두 가지의 차이는 그리 크지 않아서 제가 이따가 영상을 설명하면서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가 안 됐어. 시간이 더 필요해. 시간이 더 필요해.
아, 좀 큼직큼직한 몹팩을 잡고 싶은데 몹이 없네요.
시간이 더 필요해. 준비가 안 됐어. 시간이 더 필요해.
자, 요런 느낌이고요.
시간이 더 필요해.
이렇게 마무리를 하는 빌드입니다. 원래 생각했던 것보다는 좀 더 걸렸는데 그래도 뭐 이렇게 감안하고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어 요것도 한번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그 딜 다르게 한 것도 한번 보여드릴 텐데, 요거는 냉기 소환사 급격하게 피를 깎는 그런 모습이에요. 요거는 지금 보시면 제가 비상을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랑 살짝 다른 빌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내일은 연차 쓴다는 얘기를 안 해가지고.
가세요, 냉기 소환사님. 자, 이제 여기 보시면 피가 갑자기 확 달거든요. 요런 느낌으로.
어?
저도 좀 놀라긴 했는데 잘 보시면 냉기 소환사님 여기 체력에 썸네일에 나와 있죠?
뭐야, 가...
요렇게 지금 이십만, 이십억, 삼십억 요런 식으로 쭉 뜨는 거예요. 순식간에. 어, 요런, 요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딜 자체도 굉장히 어마무시한 수준이고요. 어, 좀 많이 고점이 높은 빌드예요. 지금 세팅 이런 거 하나도 안 돼 있는 거 가지고 이 정도 하는 거면, 지금 롬님이랑 다른 분들은 이거 명품화 열두 번 다 하고 쓸만한 그, 그 옵션으로 다 명품화 해놨거든요. 그런 거 감안하면 진짜 좋은 빌드고, 그 다음에 여기 대지방벽이나 아니면은 여기 크라이 그 빼고 다른 것들 써도 되거든요.
뭐 오, 그 오음룬 같은 거 써도 됩니다. 이건 이따 설명해드리고, 자, 이 빌드는 이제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건데, 고블린 님이라는 님께서 만드신 정말 기발하고 미친 빌드예요. 어, 그리고 이거 이 빌드 같은 경우에는 시월 십일자 한 지금 다섯 시간 전 정도에 제가 라이브부터 시연을 해드렸고, 지금 영상을 녹화하는데 현재 시간으로 롬님도 관련된 영상을 올리셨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봤을 때는 좀 떠오르는 신규 메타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저도 그렇고 다른 분들도 그렇고 고블린님께서 만드신 빌드에서 조금씩 본인이 원하는 대로 세팅을 다르게 했으니까 본인한테 맞는 걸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 세팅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가느냐, 일단 에베와카의 조화 있어야 돼요. 그리고 피해 감소에 명품화 해주시고요. 모능에 해도 뭐 상관없습니다. 아무, 다들 알다시피 지금 재료가 많이 모자라죠. 그리고 갑옷은 티리엘의 권능, 피해 감소, 그 이동속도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는데, 티리엘의 권능이 없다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일반 갑옷을 끼시고요. 그 다음에 뭐 방어도, 체력, 뭐 민첩 요런 거 챙겨주시고, 그 다음에 신발에서 그 라카노스나 얘네 축복 요런 거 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장갑은 깃털 일제 사격에 붙여주시는 게 가장 좋고요. 그 다음에 공속 최생순이고, 어, 위상은 전이된 힘의 장갑, 어, 전이된 힘의 위상 이렇게 씁니다. 전이된 힘의 위상은 어떤 거냐면 여기 보시면 어, 방패 막기 확률 추가 극대화 얻는 요거예요. 그리고 추가 극대화 효과를 그러면 어떻게 얻느냐, 여기 케펠레케에서 보면은 확정적으로 극대화 적중을 시키죠. 요걸로 뻥튀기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바지 같은 경우에는 티볼트를 쓰시고요. 최대 자원이 이 빌드는 정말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최대 자원에 붙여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신발 같은 경우에는 방어도나 이속 붙여주시고요. 제가 여기 파란색으로 표시해 놓은 거는 affix면 좋다는 뜻도 있어요. 물론 그만큼 좋으니까 명품화도 해야 된다는 뜻이고요. 그리고 결투사의 위상과 난기류의 위상을 사용하는데, 결투사의 위상은 제가 방금 전에 보여드린 빌드이고요. 난기류의 위상 같은 경우는 제가 여기 한 번 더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이게 제 사냥 영상이거든요. 이 난기류를 사용하는 사냥 영상입니다. 어, 이렇게 해서 직접 끌어 모으는 거예요. 보시면 어, 사냥을 좀 하지 않겠니? 자, 가서 이렇게 모읍니다. 직접.
지금 사냥하고 이제 모을 거예요. 이렇게 모으죠? 직접. 어, 요렇게 해서 제가 원할 때 모을 수 있는 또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제가 다르게 테스트를 한다고 지금은 그 비상을 뺐는데, 어, 딜적으로는 이 빌드가 조금 더 세고요. 대신에 좀 유틸성이나 내가 원할 때 모아서 몹이 퍼지지 않게 하는 데는 요게 좋습니다. 왜냐? 지금 여기, 여기 해골 모양 있다시피 이 참화를 쓰면 애들이 도망을 가거든요. 이제 공포 걸려서 도망을 가는데 그, 그, 그게 싫으신 분들은 비상으로 다시 모아주시고요. 어느 정도 감안하면서 딜을 세게 넣고 싶은 분들은 역습을 그냥 넣으시면 됩니다. 비상을 빼면 된다는 거예요. 비상을 뺀다는 거는 여기서 비상을 넣는다는 거예요. 이제 비상이 아니지, 와류를 넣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비상이랑 와류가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기 그 난기류의 위상을 쓰면 비상 스킬을 쓸 때 이 와류가 나가는 느낌이에요. 그렇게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봐주시면 되고, 나머지는 스킬에서 제가 자세히 설명을 드릴게요. 그냥 요렇다 정도만 알아주세요. 그 다음 페케레케의 막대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극대화 확률이 아니죠. 요거는 최대 자원입니다. 어, 최대 자원에다가 다 붙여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한밤중 태양은 공격 속도 다 올려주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 재감이 또 그 다음으로 중요합니다. 반지는 공속, 민첩, 최생순이에요. 공속, 왜 공속을 많이 챙기는지는 이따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최생, 제압기술, 핵심기술 요렇게 해서 추방군주 영물은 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당연히 고유 옵션이죠. 높을수록 좋음. 그죠? 나머지도 마찬가지예요. 고유 옵션 높을수록 좋습니다. 어, 이렇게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 음, 담금질은 장갑일 경우에 제압 피해와 비상 크기 증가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그 신발 같은 경우에는 이동속도, 보호막 생성량, 반지에는 제압 피해, 사냥꾼 제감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보석이랑 룬 세팅 같은 경우에는 무기랑 투구에 룬을 넣고 나머지 방어구에는 자수정, 장신구는 해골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일 번은 포크, 쿠에 넣어도 되고요. 쿠에 대신에 뭐 오음룬 같은 거 넣어도 돼요. 뭐 오음룬 같은 거에서 뭐 그 야만, 야만 함성, 딜 증가, 피해 증가 요거 넣어주셔도 돼요. 그리고 두 번째는 지금 제가 썼던 탐이랑 크라이가 있고요. 그리고 이거 말고 만약에 이 난기류를 직접 쓰실 거면, 스킬, 비상 스킬을 직접 쓰실 거면 졸이랑 잘을 쓰시면 됩니다. 요렇게 한 세트예요. 졸, 잘, 그리고 탐, 크라이 요렇게 한 세트고요.
그 다음에 스킬 같은 경우에는 음, 와류 미사용 버전은 일단 이렇게 되고요. 와류 사용 버전은 여기서 역습이 들-, 빼-, 빠지고, 역습이래. 요 뭐야, 어, 역습이 빠지고 비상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와류 스킬, 비상 스킬이죠. 비상 스킬 사용 버전은 역습 대신 비상을 사용하고 신발에 난기류 위상을 사용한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혼령 선택은 일 차 고릴라, 아, 일 차 재규어, 이 차 고릴라입니다. 그리고 상세 이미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기다 저 올려놨는데, 자, 보시면 뭐가 다르냐, 여기 와류를, 정확히는 비상 룬이죠. 비상 룬을, 아, 와류 룬이죠. 응, 와류 크라이니까 크라이 룬을 사용하는 버전, 그리고 비상 직접 사용하는 버전인데, 보시다시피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난기류의 위상도 사용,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 요거는 하나만 찍었고요. 여기는 요렇게 세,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찍었죠. 그래서 요건 직접 사용하는 거, 요거는 룬이 사용해주는 거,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그러면 이 포인트는 어디서 찾고 어디서 빼느냐, 요거 요 갑옷에서 하면 돼요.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밑에는 똑같습니다. 똑같고 천천히 제가 한번 쭉 보여드릴게요. 저는 현재 어떻게 찍었나? 일단 여기 세팅, 어, 아이템을 다 빼고 보여드릴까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앞에 가장 기본이고요. 이렇게 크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기본, 여기는 그 아래, 여기 핵심 기술이고요. 다섯 개 하나하나, 세 개, 세 개, 세 개. 그리고 밑에 집중 하나, 하나, 세 개, 하나, 하나, 하나 이렇게 내려갑니다. 그 다음에 방어 기술에 인내 하나, 인구 세 개, 철갑 가죽 쪽 이렇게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역습 쪽 하나씩, 참외, 참화, 참화 하나씩 이렇게, 그 다음에 견고함, 우세 하나씩 세 개씩 찍어주시고요. 광휘, 강력함, 용광로 세 개씩 찍어줍니다. 그리고 결단력, 영적조율, 우월 세 개씩, 사냥꾼 이렇게 세 개씩, 그 다음에 가장 아래에 있는 영재의 박자, 쿨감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요거 넣어줍니다. 어, 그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궁금한 부분은 직접 여기서 적어 놓, 이거 보시면 되고, 제가 글에다가 그 인덴 시트도 적어 놓, 놨어요. 이제 적어 놓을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요거 참고해서 보실 수 있게도 해드릴 테니까, 어, 고정 댓글 봐주시고요. 그리고 정복자 같은 경우에는 현재 제 문양 레벨이 이백이십이기 때문에 제 기준으로 설명을 드립니다. 일단 요렇게 사진으로는 해놨고요. 그 다음에 제 걸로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첫 번째는 여기 거상 문양입니다. 그 다음에 위에 정복자는 전설로드는 끈적이는 보호막, 그리고 영리함 달아놨어요. 그리고 오른쪽으로 갑니다. 오른쪽으로 가서 쇠약 노드에 사육사 넣어요. 사육사를 왜 넣어요? 이거 화산, 화신 기술 피해 이런 거 없잖아요 라는 게 아니라 여기서 최대 자원을 땡길 수가 있죠. 그래서 요걸 쓰는 겁니다. 그리고 네 번째, 여기는 드러내기 노드에 날발톱 문양이고요. 그 다음에 위에는 집중 노드에 기백 문양을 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설명은 다 끝났고요. 어, 일단은 이 빌드 자체가 굉장히 재밌는 빌드예요. 강력하고 재밌는 빌드이기 때문에 다들 꼭 한 번씩 따라 해주시고요. 음, 혹시나 궁금한 점이 있다면 저한테 여쭤보시면 되는데, 여기 제가 간단하게 질문도 적어놨어요. 그래서 극대화 확률 왜 안 올려요? 공격속도 왜 챙겨요? 뭐 티리엘 없으면 안 돼요? 쿨은 왜 이렇게 빨리 줄어요? 이거는 왜 안 써요? 이런 거를 제가 천천히 또 하나씩 여쭤보시는 것마다 넣어놓을 테니까 요것도 한 번씩 오셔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